네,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주제, 하트입니다.
어?
여기 계신 두 분 중에 스파이는 있습니다. 이제 두 번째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게임은
별이 그림 잘 그리잖아.
아니 아까 스파이 의심받는 사람이 앞에서 감 보는 게 좋지 않아?
아, 뭔 소리야, 너가 해야지.
너무 이상하면 망하니까.
아니, 우리
맞아?
아니 나도 진짜 못 그려.
덩크왕 다리우스의 현란한 몸짓을 보여주마.
난 모르겠다.
아, 이게 뭔가요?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.
개잘 그려 느낌이야?
난 아니라니까 형이지.
예? <laughs> 아니 어차피 너 아닌 나야. 너잖아.
<laughs> 뭔지 알고 같긴 해.
덩크왕 다리우스의
그릴 게 없는데? 그릴 게 없는데?
이제 맵시 선수가 나오셔서 맞추시면 됩니다. 다들 뒤돌아가셔도 됩니다.
잘 그렸어.
뭐지?
무조건 맞추죠.
무조건이라고요?
아, 스킨인데.
덩크왕 다리우스?
와! 그래! 맞다니까?
정답입니다.
11호 아니야?
어? 앞에 써있어.
앞에 써있다고? 11인 줄 알고
일단 앞뒤만 바꾸면 될 것 같아, 이렇게. 아니, 그림을 진짜 못 그려가지고 약간 합리적 의심이 아니라. 알았어. 아니야?
끝.
뭐라?
뭐야 이게?
형 진짜 레전드다. 와, 이 사람 진짜 안 되겠네.
야, 얘봐야 맞추는 걸로 하지. 완전 넓게?
기대되는데?
그렇다고.
끝! 이거 못 맞춘다.
시작.
실수한 거. 나 핵심 포인트 하나 그렸는데.
100만 볼트!
그게
많이 발전했다.
야스오?
정답은 DJ 소나였습니다.
아니 소나 머리가 왜 하나로 따았어? 소나 왜 포니테일 됐냐고.
뭐지? 그냥 안 가려버렸었는데.
끝.
대체 뭐냐 이거?
네.
난 모르겠다.
이게 뭐예요?
끝.
네.
이 스킨 안 써봤는데?
시작.
나쁘지 않다고요 이게?
뭔지만 알면
스파이지.
있을 건 다 있어.
있을 거 다 있는데.
와 진짜 모르겠어.
아케인 제이스.
어?
네, 다음.
와, 조졌다.
난 모르겠다.
와, 와 이거.
난 모르겠다.
나 이상하네. 나도 포인트 그려놨는데.
야, 난 모르겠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시작. 끝. 끝.
잘했는데 나름? 표현 잘했는데 나름?
그리고
아 진짜로.
보면은 더 그릴 수가 없는데. 이미 저 사람으로 손대면 망가질 것 같아.
아 이거 근데 진짜 진짜다 이거.
아니 저거 왜 파란색으로 누가 했어?
파란색 저거 야 알잖아.
누구냐고.
알겠지?
파란색 나야. 아니 못 알만한데 이거.
앨리스 아니야? 브렉시트 앨리스 아니에요?
네, 틀렸습니다.
1번 바꿔 1번.
1번 누구로 바꿔요 그러면?
다시 가라.
와, 나 이거.
우린 동정심 따윈 모른다.
끝.
아 이거 <laughs> 큰일 났네. 아 이거 진짜 개 큰일 났는데? <laughs> 아 진상이 진짜.
아니.
시작.
그냥 기반은 다져놨어.
형 기반이 그냥 뼈대만 넣어놨어 형 지금.
끝. 끝. 지승이다.
아니 근데 진짜. 아 진짜.
이름 뭐야?
아니, 뼈대는 그려놨잖아 뼈대는.
네, 마지막입니다.
X?
네, 틀렸습니다.
아 근데 뼈대는 장착했어.
뼈대 졸라 매달아.
아,
공, 하,
부, 회, 기.
시작. 나 이거 잘 안 가는데.
아?
아?
땡. 화공벙커 사슬검. 아 이거 내가 큰일 났잖아. 아니.
시작.
포.
아니.
어? 아야.
땡.
뭐 뭔데 이거?
태극기 아니야?
아니야?
아니, 일곱 글자잖아.
아, 너무다. 아, 이거 첫 번째 누가 했어?
시작.
영어 같긴 한데.
타.
짜.
3, 2, 1, 땡.
아.
원아이즈. 원아이즈.
제가 안 봐가지고. 모를만해. 원, 회, 보,
기,
3, 땡.
원기 회복 내 거슬인데?
네개 한 거.
거. 시범경기.
맞추셨어요. 지금 총 5개 나왔고요.
요, 무, 의,
우,
유,
영,
검.
정답. 첫 번째 성공하셨습니다.
좀 이쁘네.
시작.
와, 나 모르겠다 이거.
하. 하.
땡.
저 뭐야, 쟤?
몰라? 모르겠는데요?
이거.
아니, 첫바 좋아요, 지금.
맨 앞자리가 개뿔이라니까.
태극기 휘날려 못했잖아. 어?
스파이가.
오!
아, 문제점이
어? 아, 미안.
다음 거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. 3, 2,
아.
신,
과.
암.
예.
네.
와.
3. 정답.
오. 헐.
Thank you.
미션은 성공하셨고요. 이제 스파이에 대한 힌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파이 중 한 명은 bottom laner 원딜 서포트 중 한 명입니다.
아, 야, 나 기인이라고.
그럼 이번에는 투표 결과를 그냥 한 번씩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테디 레오.
어이없네.
두 번째, 기인 호이.
아닌데?
세 번째, 테디 레오. 네 번째, 테디 레오.
아, 뭐야?
테디 기인, 테디 호이. 마지막 테디 엘림.
나 아니.
저희가 호명해드리는 두 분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. 첫 번째 테디 선수, 두 번째 레오 선수.
난 뭐야?
어이가 없네.
졌다니까. 최후의 반론하잖아요. 저는 시민팀의 승리를 위해 헌신했는데 굉장히 안타깝네요.
테디 선수도 하실 말씀 있나요?
그림 때 너무 못 그려가지고 할 말이 없네.
네, 그러면 이제 결과 발표해드리겠습니다. 최종 선정된 두 분은 스파이가 아닙니다. 스파이 분은 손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아니 지금 2대2인 줄 알았는데.
아, 맞잖아. 진짜로. 맞췄다니까.
아, 테디 선수가 못했어요.
두 글자?
이러면 누구로 간 거야, 그러면?
다시 가자.
와, 나 이거.
오늘 저희 친해지려고 모인 자리 재밌게 다 논 것 같고요. 더욱 더 많은 친해지는 컨텐츠를 했으면 좋겠네요. 오늘 시즌 시작하면 열심히 응원해주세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나이스.
분 중에 스파이는 있습니다.
아니 나 아니랬어.
아니 아까 스파이 의심받는 사람이 앞에서 감 보는 게 좋지 않을까?
뭔 소리야, 너가 해야지.
너무 이상하면 망하니까.
아니, 우리
아, 이거 <laughs> 큰일 났네.
아니 어차피 너 아닌 나야. 너잖아.
스파이 중 한 명은 bottom laner 원딜 서포트 중 한 명입니다.
아, 야, 나 김형이라고.
어디?